안녕하세요, 산쥬다이 인사드립니다. 먼저 일본 가기 전 시간 내주신 오오기님에게 감사 인사 전해드립니다. 자, 이번 duel은 오오기님의 심장이자 영혼 제너레이드덱. 제너레이드 뿐만 아니라 누메론도 채용해서 상대하다 보면은 매우 강력합니다. 저는 최근에 소개한 Wake Up Your Elemental Hero를 채용한 히어로 deck입니다. 이 deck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주시고, 그럼 바로 duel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오기님한테 <laughs> 포양이랑 우라라가 다 잡히네요.
그러니까 제 저한테 계속 잡혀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고 증심하고 달렸는데 <laughs> 선턴에 어 이건 좀 아니다 싶더라고요.
자, dice 해보죠.
네.
Dice roll.
Dice roll 육.
우와, 육.
Dice roll 오.
Dice roll. 오, 사. 성공이죠?
예. 영 좋진 않네. 자, 일단은 음, 발급령을 발동하겠습니다.
다행히 패트릭 없어요. 아, 선호는
음. <laughs>
머니를 포기하냐?
무한포요.
포용? 알겠습니다.
얼라이브 발동.
오, 알라이브면 우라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행해주세요.
피티에스디 와서 에어맨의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진행.
하리스를 서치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하리스의 효과 발동. 패를 한 장 버리겠습니다.
네.
특수소환 효과 발동.
네.
인크리스.
네.
인크리스 효과 발동.
오케이.
효과를 또 발동하겠습니다.
네.
바이온 소환시.
네.
바이온은 디나이얼 가이를 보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화리스를 제외하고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네.
융합을 서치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대로 링크. 에스라이어 크로스가이를 소환하겠습니다. 크로스가이 효과 발동. 대상은 이 카드, 아, 이 카드. 그리고 크로스가이 두 번째 효과 발동. 서치를 하고, 그리고 디아블까지 제외를 하고 특수 소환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 링크를 해야지. 원더 드라이브를 소환하겠습니다. 그리고 융합을 발동. 이렇게 소환한 게 썰라이저. 체인이 지정되죠? 체인 일, 체인 이, 체인 삼.
네.
미라클 퓨전을 서치하고 그리고 레키드맨 효과로 두 장 draw하고 그리고 원더 드라이브 효과로 융합을 세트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묘지에서 디나이아가의 효과 발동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외된 디아볼릭 가이를 deck으로 넣고 디아볼릭 가이 제외하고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특수 소환 하나 하겠습니다. 세트된 융합 발동. 이렇게 해서 소환이 되는 게 피닉스 가이.
네.
그리고 미라클 퓨전을 발동하겠습니다. 크로스. 아, 드디어 나왔다. WakeUpYour엘리멘틀히어로. 그리고 피닉스 가이 효과 발동. 이 카드와 이 카드를 파괴하겠습니다.
오, 네.
이때 WakeUpYour엘리멘틀히어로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피닉스 가이도 효과를 발동하고
알겠습니다.
동시 체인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네.
미스트 소환! 미스트 소환 시 효과 발동. 체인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세트.
뭘요?
마스크 체인지.
아, 마스크 체인지. 오케이.
여기다 세트해야지.
네.
카드 두 장 세트하고 턴 end 하겠습니다.
두 장 세트. 오케이. Draw phase.
네.
Draw.
스탠바이 phase 때 피닉스 가이에 설마 체인할 수 있는 게 있나?
Chain. 누메론 걸.
음...
버리고.
그거 standby phase 때도 가능한 거죠?
얘는 free chain이에요. 버리고 가요.
마스크 체인지 밑에 체인하는
오케이.
그래서 제 거 먼저 지정해서 다크로를 먼저 소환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처리할게요.
예?
누메론 랩도스 발동.
예. 얘 나오죠?
음, 그러네. 네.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그럼 원더 드라이버 효과가 발동이 되는데 강제 효과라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마스크 체인지를 세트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다크로우 효과. 서치 시
서치 아니지 않아요?
특수예요? 아, 바로 발동이에요?
발, 발동.
개사기 카드네.
그래서 으라라 안 먹고 내체까지 하고 그냥 때리는 거지.
예, 그래서 저도 아까 이 카드의 대처를 잘 못했던 이유도 있었던 것도 있고.
응. 으라라 안 먹으니까. 아하, 그럼 다크로우가 문제인데 메인까지.
예, 없습니다.
그래서
오,
진짜 깡패.
상큼.
<laughs> 진짜 깡패야 진짜. 어.
무섭다.
고민해라. <laughs> 나오면.
다크로의 효과 내성 있었으면 진짜 빡쳤는데 다행히 없어.
얘는 설령 무효를 한다고 해도 코스트 때문에 효과는
릴리즈라서.
네, 일단 릴리즈가 먼저.
발동은 되죠.
네, 그리고 덕분에 지면자 안 먹어서.
덕분에 지명자를 안 먹어서.
<laughs> 덕분에 지면자 안 먹어서.
예, 파괴하시죠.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효과 발동?
릴리즈.
지정?
파괴.
오케이. 차차차차차. 네트워크 효과 발동?
코스트까지 한 다음에 생각 좀 할게요.
네. 그러면 코스트로 묘지로 보내고.
피니스가 효과로 이 카드와 이 카드 파괴하겠습니다.
으아. 오케이. 처리 후
네, 진행해주세요.
테라폼 발동.
진행해주세요. 와, 진짜
스테이지 일반 소환
이게 마법 환경 그 필드 마법 발동하는 거 맞죠?
필드 마법을 서치 릴리즈하면
음,
비동 효과예요.
진행해주세요.
릴리즈하고 효과 발동.
예.
아, 스테이지. 네, 스테이지 발동.
예.
카드 한 장 세트. 여기 엔드하겠습니다.
Draw 스탠바이요? Standby phase? 피니스.
아니, draw phase.
예. Draw phase. 예. 체인으로 증수우주 체인.
그럼 하루 볼게요.
그럼 일단 한 장 드로우.
스테이지 효과
네.
토큰 넣을게요.
또 동시에 소환이니까 한 장 더 드로우.
네.
그리고 draw phase였었으니까 standby phase.
네.
피니스가 효과 발동.
네, 어, 아, 효과 발동이 아니라 효과 처리.
예. 특수소환 효과 처리구나.
네. 네. 이 발동은 지난 턴에 해가지고.
그럼 원더드라이버의 효과를 또 발동하겠습니다.
와.
미라클 퓨전을 서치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세트.
오케이.
그리고 전 드로우 했고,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칭찬을 받을까? 진짜 너무 어렵다. 일단 저 카드 소형으로 대상 찍겠습니다.
어, 소형으로 효과 발동?
음,
발동을 하게.
그럼 저는 거기에 금지된 일적을 발동하겠습니다.
어허, 코스트 지불?
소형. 그럼 입종열 되는 거죠?
릴리즈하고 발동.
네, 릴리즈하고 묘지로 보내고.
네. 발동된 거를 릴리즈해서 발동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가면
코스트에서.
네, 예, 이, 아, 근데 이거 발동하는 거잖아요.
열이
예, 세트된 상태에서 발동한 거죠.
아, 얘 혀- 처리가 발동했을 경우니까,
예, 발동을 한 거니까.
예, 될걸요?
코스트니까. 음. 그럼 일단 이쪽 열은 그 되는 게 맞네요.
네. 맞게 해야죠.
근데 사실 그러려고 이 카드를 쓰는 거죠. 그럼 미라클 퓨전을 발동하겠습니다.
네.
아, 이럴 때 웨이크업 한 장 더 넣어도 괜찮겠다.
아, 만약에 되면은 몬스터 다섯, 다섯 장 정도 제외해가지고 다섯 번 공격하는 거 하면은 멋있게 나오니까.
음. 그, 근데 사실
<laughs> 엘리멘틀히어로 이거 한도 없네.
얘 나오려고 했었어요. 앱솔루트 제로 소환.
오케이.
리피그맨의 효과를 발동할게요.
네.
두 장 draw하고 한 장을 묘지로 보냅니다.
오케이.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를 발동하면 되죠.
누구, 어,
에소도스 제로.
앱솔루트 제로.
오케이.
그러면은 애시드가 나와서 강제효과 체인 일, 이 마함 전부 파괴랑 몬스터 전부 파괴가 되죠.
오, 마함은 얘 때문이에요?
네, 애시드가 나오고.
예.
오, 오케이. 으아!
야. 아, 그래서 신의 심판을 발동 못 하셨던 거구나.
근데 발동해도 얘가 있기 때문에 사 점 받는 게 더 <laughs> 사 점 깎을 필요 없어요.
네. Main phase 종료. 배틀 천구백 공격.
오케이. 받을게요. 천구백.
이천육백 공격. 끝나나? 이천오백 공격.
천 남았어요.
이야, 안 끝나. 그래서 마지막은 마스크 체인지로 합시다.
와, 턴제 없어?
<laughs> 예. 다크루가 아직 한 장 남았습니다.
어, 근데 얘 레벨이, 아, 상관없구나. 그거는, 그, 그거는, 어, 세컨드구나.
예, 그거는 마스크 체인지 세컨. 뻥 하면은 끝납니다.
으아!
아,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감사합니다.